그러니까 이 보살도는 모든 문제에 답이 됐는데 이런 얘기를 제가 일단 우리나라 국민분들하고 말 통하는 이런 얘기를 계속 해보고 싶어서 유튜브로 끝없이 그 여러분들을 찾아가는 겁니다. 제 유튜브에 제 분신들이 찾아가요. 여러분 딱 이렇게 주무시려고 해도 스마트폰에서 찾아갑니다. 오늘 이 강의 안 들으실래요? 그래서 저랑 이런 이거 주제로 대화 한번 안 해보실래요? 저는 진짜 그, 그 찾아간다고 <laughs> 생각해요. 왜냐? 그 여러분은 저랑 그러면 한 시간이건 삼 분이건 대화를 나누게 되는 거예요. 그 여러분 생각과 제 생각이 다른 부분도 있고 같은 부분도 있고 서로 충돌이 난다는 게 중요합니다. 충돌이 나는 중에 여러분이 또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. 사람은 자극을 안 주면 하던 생각만 계속합니다. 누가 자극을 줘야 돼요. 근데 어 갑자기 새로운 생각이라 사람은 기본적으로 새로운 생각에 거부합니다. 거부한다는 건 우리 중생성이 그거 싫어해요. 새로운 생각. 그래서 일단 튕겨내려고 하지만 또 자명한 거는 참나가 자명하다고 신호 보내면 또 중생성이 또 바로 무시 못해요. 아, 또 찜찜하거든요. 들어봐요. 대화를 나눠봐요. 그러다가 중생성 생각 하나가 아, 나 그 부분 잘못 알고 있었냐고 바꿔버리잖아요. 참나가 또 더 구현되는 거예요. 이 중생성을. 이런 작업을 하루에도 수, 수십 번씩 해야 돼요. 그냥 기회 되는 대로 자기의 업장을 터는 거예요. 생각 하나 바꾸는 거. 업이라는 게 뭘까요? 업, 업은 중생이 하는 모든 짓이 다 업이 되지만 업장이라고 장애가 되는 업이 있어요. 즉 전지를 장애하는 무지, 전능을 장애하는 아집. 요게 양대 업장입니다. 이건 지적인 장애, 이건 심리적인 장애예요. 그래서 심리적으로 여러분은 할 수 있는데도 거부한다고요. 참나가 하라는데도 도와준다는데도 마음이 안 땡겨. 그 끝이에요. 안 땡겨 하면 끝이에요. 무지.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. 그럼 끝이에요. 요것 중에 오늘 하루 몇 개라도 털고 주무셔야 돼요. 오늘 나 그렇게 생각 안 해 중에 하나라도 터셔. 아집. 나 진짜 그거 안 땡겨. 한번 해보세요. 그러니까 자명하다고 하면 한번 해보세요. 그게 하나님 도와주는 거고 여기서 보살도 하는 거예요. 철저히 중생으로 사시면서 오늘 좀 안 땡기는 거 한번 해보시고 자, 안 땡기는 거 아무거나 하시면 안 돼요. 나 오늘, 오늘 좀 타락해 볼래. 이런 거 말고 참나가 하라는데 내가 하기 싫었던 거 해보시라고요. 이거 조금 자르면 악마의 편집이 되면요. 제가 거의 욕망 전도사가 될 수도 있어요. 제 얘기 중에 그런 얘기들이 많아서 잘 들으셔야 돼요. 무지. 무조건 생각을 바꾸시라는 게 아니라 그동안 자명하지 않았는데 옳다고 주장하셨던 거 하나라도 찾아내서, 찾아내서 터시라고요. 그러면 오늘 하루 여러분 밥값 하신 거예요. 그냥 밥값이 안 됩니다. 이런 걸 해야 밥값이 되지. 오늘 하루.
남 도와주고 이런 거 다 당연히 그것도 밥값이지만 그것도 결국 그 안에 육바라밀이 들어있어서 밥값이에요. 그러니까 육바라밀을 오늘 하루 좀 더 꽃을 피우고 육바라밀의 꽃을 업장을 좀 더 털고 이게 다 동전의 앞뒤죠. 같은 얘기입니다. 무지의 아집이 털려야 육바라밀이 꽃을 피워요. 나를 통해서.